GV80이고요. 이것도 출고 바로 되고 그냥 뭐 옵션이 적당히 들어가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유니 화이트 컬러의 이제 실내는 스모키 그린, 올리브애쉬입니다. 브라운 시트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좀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GV80도 굳이 3.5 터보까지 필요 없으신 분들은 2.5 터보만으로도 굉장히 좀 높은 만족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이다 보니까 퀼팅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 이게 올리브 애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륜구동 옵션에다가 파퓰러패키지 빌트인캠까지 들어가 있고 센터 콘솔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이쪽에도 UV 라이트랑 C타입 충전구 2개, 휴대폰 무선 충전 적용이 되어 있고 idle stop and go, around view, 전방 주차 센서, 전방 카메라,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 그리고 복합 연비는 8.3km고 2열에도 이렇게 rear sunshade, 2열 열선 시트 적용이 되고 선루프 옵션은 빠져있는데 이제 스웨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저희 차 같은 경우 리스만 되고 그 할부 일시불보다도 좀 5년 이상 타실 게 아니라면 좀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12타입 충전구도 적용되어 있고 네, 차 가격도 좀 8,300만 원이라서 굉장히 좀 저렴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GV80도 인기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